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키 국어의 알짱쌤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천재노 삼 다시 일 단원의 한글의 창제 원리와 우수성의 핵심 내용을 공부해볼까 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자음자의 창제 원리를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모음자의 창제 원리를 알아볼게요. 세종께서는 자음자와 마찬가지로 모음자 역시 먼저 기본자를 만드셨어요. 모음자의 기본자는 천지인, 그러니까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을 본떠서 만들었는데요. 자, 이 역시 어떠한 원리가 쓰였다라고 할 수가 있, 있을까요? 맞아요. 상형의 원리가 쓰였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먼저 천부터 볼게요. 세종께서는 하늘을 보셨을 때 하늘의 모양은 둥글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늘의 둥근 모양을 어떻게 글자로 표현할까 하시다가 이렇게 동그란 점을 생각하셨어요. 이게 바로 아래아예요. 아래아. 그 다음에 하늘의 모양을 본떴으니까 이번에는 땅을 보셨겠죠. 땅을 보니 일자로 평평한 거예요. 그래서 땅의 평평한 모양을 어떻게 표현할까 생각하시다가 땅의 평평한 모양 옆으로 이렇게 가로선을 만들었어요. 이건 우리가 어떻게 읽죠? 으라고 읽죠. 자, 마지막으로 하늘과 땅 사이에 누가 서 있죠? 그렇죠. 사람이 서 있죠. 그래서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을, 서 있는 사람의 모양, 이것을 어, 본떠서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이예요. 이렇게 아래아, 으, 이 세 기본자를 만드신 후에 기본자끼리 서로 합해 보셨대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기본자인 거네요. 먼저 아래아를 가지고 으와 결합, 결합을 해보셨고요. 또 다시 아래아를 가지고 이와도 결합을 해보셨어요. 그래서 처음 합성하여 나온 글자라고 해서 여기까지 처음 나온 글자 해서 초출자라고 해요. 이러한 초출자는 오, 우, 아, 어예요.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또다시 기본자에 초출자를 다시 결합하셔서 글자를 만드셨는데 그건 다시 나온 글자라고 해서요. 재출자라고 합니다. 자, 재출자는 요, 유, 야, 여가 있어요. 자, 이렇게 초출자와 재출자는 모음 기본자를 결합하여 만들었기 때문에 이 원리가 쓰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퀴즈. 모음의 초출자와 재출자의 제자 원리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는 학생은 반 번호 이름을 쓴 뒤 정답을 작성해 주세요. 선착순 세 명에게 선물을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모음자의 창제 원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전 세계 많은 언어학자들이 한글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라고 극찬을 해요. 도대체 한글이 왜 이렇게 극찬을 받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한글은 소리를 나타내는 문자인데요. 이러한 문자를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표음 문자라고 하죠. 표음 문자. 그래서 적은 글자 수를 지니고 있어요. 이에 반해 한자는요, 의미를 나타내는 문자예요. 그럼 이러한 문자는 그렇지, 표의 문자라고 하죠. 표의 문자. 의미를 나타내는 대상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글자 수는 늘어나겠죠. 따라서 한자는 글자 수가 매우 많아요. 그러니까 한자와 비교를 해보자면 한글은 적은 수의 글자로 수많은 음절을 표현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글을 영어 알파벳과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영어를 보자면 영어 알파벳은 하나의 글자가 여러 소리로 발음이 돼요. 자, A가 들어간 단어를 선생님이 예로 들어볼게요. 여러, 여러분, 이 글자 어떻게 읽죠? 맞아요. 이건 able 이렇게 발음을 해요. 그러면 이때 이 A는요, 어떻게 발음이 되지? able 하니까 E, E로 발음이 나죠. 자, 그런데요. 이 단어는 어떨까요? 자, 이건 어떻게 읽죠? car 라고 읽죠. 그러면 이때 A는 어떻게 발음이 나지? car 하니까 R로 나죠.
그러면 같은 A가 어? 하나는 A, 하나는 아 이렇게 나네. 그래서 하나의 글자가 여러 개의 소리로 발음이 나고 있어요. 그런데 한글은 어떨까? 아이, 아들 두 단어가 있습니다. 똑같이 아는요, 둘 다 아로 발음돼. 그쵸? 둘 다 아로 발음이 나요. 그러니까 이건 한글은 글자와 소리가 일 대일로 대응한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정리해볼까요? 영어는 하나의 글자가 다양하게 발음이 되고요. 그에 비해서 한글은 글자와 소리가 일 대일로 대응을 합니다. 또 우리가 살펴볼 거. 자, 여러분, 음, 자, 니은, 디귿, 티읕을 살펴볼게요. 자, 이건요. 자, 설음이죠. 네, 설음인데 설음의 기본자부터 가획자예요. 그러니까 느, 드, 트 처럼 비슷한 소리의 글자를 제가 옆으로 나란히 써봤어요. 근데 이때 글자의 모양이 비슷한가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가요? 비슷하죠. 왜냐하면 기본자의 소리 세기가 더 커질수록 획을 더했기 때문에 기본자와 가획자는 모양이 비슷해요. 그런데 이에 반해서 영어 알파벳은 어떨까요? 자, 느의 소리는 우리가 N, 드의 소리는 D, 그 다음에 트의 소리는 T예요. 근데 N, D, T의 모양이 서로 어때요? 비슷한가요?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영어는 글자의 모양과 소리가 관련이 없어요. 따라서 한글은 글자가 체계적으로 만들어져서 이를 배우고 기억하기에 쉬운 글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글은 앞에서 살펴봤듯이 제자 원리가 굉장히 체계적이에요. 제자 원리가 체계적이죠. 또한 소리를 초성, 중성, 종성을 모아서 하나의 음절 단위로 모아쓰기를 해요. 그래서 음절 단위로 모았으니까 한눈에 알아보기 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를 효율적으로 입력할 수도 있고 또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컴퓨터 자판을 치거나 핸드폰으로 글자를 입력할 때 다른 문자에 비해 훨씬 더 실용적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강의에 걸쳐서 한글의 창제 원리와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 공부해봤어요. 여러분, 시험 공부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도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